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문으로 들어가라 미션 1, 죄를 버리고 씻어라 미션 2, 삶을 변화시켜라 미션 3, 하나님 만나라 미션 4, 말씀의 빛으로 기도의 향기로 내 삶이 변화되어 주님을 만나리. 오, 그분 오직 예수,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문, 내는 예수 보혈 그 피로 씻겨지리. 그분 오직 예수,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문, 내가 주만을 평생 사랑하며 섬기리. 문으로 들어가라 미션 1, 죄를 버리고 씻어라 미션 2, 삶을 변화시켜라 미션 3, 하나님 만나라 미션 4, 말씀의 빛으로 기도의 향기로 내 삶이 변화되어 주님을 만나리. 오, 그분 오직 예수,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문, 예수 보혈 그 피로 씻겨지리. 그분 오직 예수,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문, 내가 예수만을 평생 사랑하며 섬기리. 평생 사랑하며 섬기리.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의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출동 기도해 기도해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출동 기도해 기도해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그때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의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출동 기도해 기도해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출동 기도해 기도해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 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은 모두 함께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기억하고 지킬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들을 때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든 항상 주님과 함께 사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예배를 통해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도 은혜 내려주시고 말씀 듣는 친구들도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전도사님 그리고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혹시 힘들고 어려운 일 가운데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굳게 믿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다시 힘을 내는 그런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도 우리를 위한 기도에 관하여 말씀을 나눌 거예요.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드리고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말씀드리며 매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말씀을 나누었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길 원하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주기도문의 마지막 본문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를 위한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우리 역시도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해 주시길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먼저 용서. 우리가 매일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해요. 우리 말씀을 읽어볼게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가 마음으로 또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한 것이 있다면 그 잘못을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은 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내가 지은 죄와 잘못에 대해 고백하고 용서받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죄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날마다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마음, 시기, 질투, 다투는 모습들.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하셨는데 기도하지 못하고 또 매일 감사하지 못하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못하는 것, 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든 것이 우리의 죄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돌이킬 때 또한 우리를 너그럽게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지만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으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지은 죄와 잘못을 다 말씀드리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잘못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런데 몇 번까지 용서해야 할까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이 말은 계속해서 끝까지 용서해 주라는 말씀이에요.
한 나라에 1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갚지 못하는 한 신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주인은 이 신하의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빚을 갚으라고 했죠. 울며 이제 왕에게 애원하는 이 신하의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긴 주인은 빚을 없는 것으로 해주겠다고 했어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인가요? 그런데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고 가던 이 신하가 길에서 마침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빌려간 친구를 만났어요. 그러자 어떻게 했죠? 조금 있으면 다 갚겠다고 간절히 애원하는 이 친구가 돈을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고 말았어요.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본 다른 친구가 주인에게 이 일을 다 알려주었죠. 이야기를 들은 주인은 화가 나서 당장 그 못된 신하를 잡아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계속 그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18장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 친구들, 혹시 내가 아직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용서하기 힘들 때 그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어떨 땐 힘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사람과 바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꾸 나를 화나게 하고 친구가 잘못을 하더라도 용서해주고 또 용서해주고 사랑하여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줄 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시험에 든다고 말하죠. 그런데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려는 그러한 마귀의 시험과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환경으로부터 오는 시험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할 수 있고요. 또 내 생각으로부터 오는 시험, 이 정도 거짓말은 괜찮겠지? 하는 그러한 모든 시험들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우리가 기도드리는 거예요. 우리 시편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모든 시험과 악에 지지 않고 또 담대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용서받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또한 지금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모든 시험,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며 복이 있는 사람으로 자라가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